안녕하세요. 오늘은 투자할 때 중요한 지표 ROE, 즉 자기자본이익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구독 부탁드려요. 정말 큰 힘이 됩니다. ROE가 낮은 기업 투자하면 안 될까요? ROE는 기업이 자기 자본으로 얼마나 이익을 냈는지 보여주는 지표입니다. ROE가 10%라면 자기 자본 1,000원당 100원의 이익을 냈다는 의미죠. 일반적으로 ROE가 높을수록 기업이 자본을 효율적으로 활용한다고 평가받습니다. 그럼 ROE가 낮은 기업은 무조건 투자하면 안 될까요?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. ROE가 낮은 데는 여러 이유가 있습니다. 기업이 미래를 위한 투자를 공격적으로 진행한다면 단기적으로 이익이 줄어 ROE가 낮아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성장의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. 산업 특성도 고려해야 합니다. 설비 투자가 많이 필요한 산업은 ROE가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습니다. ROE가 낮더라도 다른 지표들을 함께 봐야 합니다. 부채 비율, 현금 흐름, 매출 성장률 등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. 특히 ROE가 낮더라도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고 현금 흐름이 좋다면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. 결론적으로 ROE가 낮다고 무조건 투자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. 기업의 성장 가능성, 산업의 특성, 다른 재무 지표들을 종합적으로 분석하여 신중하게 판단해야 합니다. 투자는 어렵지만 올바른 정보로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